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안녕하세요, 휘브입니다.
저희 휘브가 Rush of Joy 발매를 기념하여 후즈팬 카페 동대문점에서 오피셜 테마 카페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
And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는데 많이 기대되시죠?
어떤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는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, lucky draw 이벤트를 통해 후즈팬 카페에서만 단독 공개하는 미공개 포토카드를 꼭 확인해보세요.
두 번째, 나만의 포토카드 키오스크에서 여러분들의 포토카드를 직접 만들어보세요. 뒷면에 멤버들이 적은 메시지도 있답니다.
세 번째, 스탬프 이벤트 참여해보세요. 스탬프 완성 시 미공개 인화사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서 즐거울 것 같은데요. 오피셜 테마 카페 이벤트는 언제 하죠?
휘브가 함께하는 오피셜 테마카페 이벤트는 11월 1일부터 11월 7일까지 후즈팬 카페 동대문점에서 진행되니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.
그럼 지금까지
휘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많이 와줘요.
꼭 와요.
많이 많이 와.
기다릴게.